아침마다 다리가 무겁고 걷다 보면 종아리에 찌릿한 통증이 생긴다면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기 쉬워요. 하지만 이런 증상, 단순한 피로가 아닌 말초동맥질환 피, 디의 신호일 수 있어요. 말초동맥질환은 다리로 가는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발생하는 질환이에요. 초기에는 걷다 보면 다리가 아프고 쉬면 괜찮아지는 간헐적 파행이 대표적이에요. 하지만 방치하면 피부가 푸르스름해지거나 상처가 잘 낫지 않고 심하면 괴사까지 진행될 수 있어요. 이런 증상은 대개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흡연 등으로 인한 혈관 노화가 원인이에요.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 조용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 정기적인 건강 검진과 함께 자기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게 정말 중요하죠. 여기서 스본스도, 즉 스스로 돕는 삶의 습관이 빛을 발해요. 규칙적인 걷기 운동, 혈류를 도와주는 건강한 식단, 그리고 무엇보다 발의 자유를 되찾아주는 신발이 필요해요. 비바미는 단순히 편한 신발을 넘어 자연과 연결되고 내 몸과 소통하는 걸 도와주는 신발이에요. 얇은 쿠셔닝과 넓은 발볼은 발가락 하나하나가 바닥을 느끼며 균형을 잡도록 해줘요. 특히 비바미 접지화는 땅의 에너지를 그대로 전하며 혈액순환과 체온 균형을 부드럽게 도와줘요. 당신의 하루의 순환과 연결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면 그건 단순한 신발이 아닌 치유의 첫걸음 아닐까요? 지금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외면하지 마세요. 걷는 순간부터 치유는 시작됩니다.